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한 달도 지켜주신 하나님, 이 모습 이대로 아버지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답답하고 컬컬한 심령으로 주님 전에 나왔는데 원치 않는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일로 하나님 아버지 아픈 자도 있고 너무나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실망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일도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이제는 저희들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이제는 아버지 죄악에서 자유를 얻고 해방을 얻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만 약속하신 하나님, 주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저희들이 깨어 근신하여 주님을 아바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누렸음에 저희들이 그 누림의 다스림을 아버지 허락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님.
항상 아버지 사단의 종노릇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아버지 이제는 부끄럽사오니 이제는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여 말씀에 의지하여 저희들이 살아가는 아버지 <clears throat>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항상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삼키려고 오는 사자는 이렇게도 아버지 주여 자꾸 다니는데 사단이 밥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이제는 아버지 주여 저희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
아멘.
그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심이라고 했는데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할 양 없습니다. 많은 것을 잃고 많은 것을 아버지 허탈감에 빠져있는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저희들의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모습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 전 세계를 하나님께서 아버지 주 안에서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 주의 하나님 은혜라고 아버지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는 아버지 저희들이 입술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이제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아버지 구하라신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시고 아버지 낮에 밤이 상치 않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아버지 주여 머리서 발끝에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막힌 아버지 묶인 설킨 흉악의 결박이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의 찬양과 기도와 말씀 속에서 아버지 주여 응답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한 영혼도 거저었다 거저가는 심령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말씀에 살아있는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아버지 어떤 예련 아버지 날쌘 검보다 아버지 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말씀이 살아있는 아버지 놀라우신 기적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도 저희들을 아버지 주여 아버지 <clears throat> 소소의 무리가 고개를 겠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아버지 천하바다 귀한 영혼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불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소원들을 다 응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아버지 주여 항상 아버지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찬양대에 함께하여 주시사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말씀이 혼연일치가 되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졸음마귀 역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육신이 불편해서, 불편하여 나오지 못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심령들 위에 머리서 발까지 만지 재창조 근본 원리로 회복하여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온전히 모든 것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구하전원까지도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